오백이십사 장 찬송하겠습니다. 오백이십사 장 찬송가 오백이십사 장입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뭇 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헤롯 왕을 피해서 일시적으로 요셉과 마리아와 함께 애굽에 내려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는 북쪽 갈릴리 지역에 있는 나사렛에서 자라났습니다. 사실 나사렛이 고향이라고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어린 시절을 고스란히 그곳에서 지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하시는 동안에는 주로 가버나움이라 하는 곳에 가셔서 사셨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삼 절에 보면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고향 마을인 나사렛을 두고 가버나움에 가서 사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 첫째 이유는 나사렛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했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누구나 자기 고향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높은 관직에 앉거나 혹은 출세를 하게 되면 벌써 고향 마을에 플랜카드를 딱 걸어놓고 아무개 집 아들, 뭐 판사, 뭐 무슨 서울대 합격, 막 축하 플랜카드 같은 거죠. 뭐 그런 거 걸어놓고 그렇게 환영해 줍니다. 사람들이 출세를 하게 되거나 잘 나가고 성공하게 되면 자기 고향의 발전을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애를 쓰지 않습니까? 그것이 인지상정입니다. 누구나 고향을 생각하는 마음이 있거든요. 우리 예수님도 그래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이 고향인 나사렛에서 어떤 대우를 받습니까? 거절당하고 외면당하고 배척당하십니다. 심지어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벼랑 끝으로 밀고 가기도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이 나사렛은 옛날부터 아주 소외당하고 외면받던 그런 동네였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주류 사회로부터 무시당하고 멸시받던 지역이었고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하기에 예수님의 제자인 빌립이 그 나다나엘에게 가서 전도를 하면서 나사렛 예수다, 그분께 가보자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훗날 제자가 됐던 나다나엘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나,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하고 그렇게 말을 한 것입니다. 이것이 그 당시 유대 사람들이 나사렛 사람에 대한 인식이었던 것입니다. 예루살렘 북쪽 갈릴리 주변에 살던 그 사람들이 다 이처럼 그렇게 생각을 당하고 살았어요. 무시당하고 상처와 멸시 가운데 살았던 사람들이 이 나사렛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폐쇄적이었고 다른 사람들에 대한 생각을 잘 수용하지 못하는 꽉 막힌 사고를 가진 사람들이 많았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본격적으로 메시아로서의 사역을 하자 얼적 꼬마 때부터 콜리게 때부터 다 봐온 그 예수님이 자라온 과정을 알고 있었던 사람들은 쉽사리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거나 인정하거나 환영하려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사 절에 보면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지혜와 능력이 어디서 나느냐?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 사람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그렇게 하면서 예수를 배척한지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동네 사람들이 딱 보니까 어, 이 예수라는 사람 우리가 너무 잘 아는데 어릴 때부터 자라온 거 아는데 갑자기 목수의 아들이 랍비가 돼가지고 선생이 돼가지고 막 남을 가르치니까 뭐 지혜 있게 하니까 너무나 말을 잘하고 하니까 저게 누구? 저거 좀 배운 것도 없고 일자무식 같은 사람이 왜 저래 어, 말을 잘하는 저 예루살렘에 있는 바리새인들처럼 율법사들처럼 랍비처럼 저렇게 말을 잘하고 가르친단 말이야. 허 참 별일 다 있네. 그 엄마 우리가 아는데 저거 형제 시몬 요셉 있고 저거 누이들도 다 시집 가가지고 우리 동네에 다 살고 있는 거 아는데 지가 무슨 메시아라 말이고, 이런 식으로 해서 배척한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에 대한 편견과 고정관념과 선입견을 가지고 그렇게 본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이런 말씀을 하세요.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결국 나사렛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지 않음으로 인해서 죄사함을 받을 기회, 구원을 받을 기회, 생명의 말씀을 들을 기회를 다 놓쳐버리고, 현실적으로는 예수님께서 병자들을 고치는데 그 동네 사람들은 병자들이 있어도 제대로 고침도 받지 못하는 그런 불쌍한 처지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악한 귀신에게 사로잡힌 사람들을 고침받을 찬스도 놓치고 만 것이, 이게 얼마나 불쌍한 일이에요. 자기 고향에서 메시아가 났는데 그 메시아를 받아들였다면 그 고향 사람들이 다 구원을 받고, 그죠? 어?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인데 그거를 다 놓친 버린 거예요. 뭐 때문에요? 예수님에 대한 고정관념, 편견, 선입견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는요, 살아가면서 사람에 대한 그런 고정관념이나 그런 편견들을 가질 수 있어요. 그걸 빨리 깨트리려고 해야 돼요. 그런 걸 만들지 말아야 돼요. 그래야 자기에게 발전이 있고 신앙생활에 유익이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알게 모르게 사람이나 환경에 대한 경험을 통해서 자꾸 고정관념, 편견을 가지려고 해요. 그런 걸 버려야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가신 이유는 무엇일까? 예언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함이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고향인 나사렛에서 배척받으셨다면 당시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갈 수 있는 것 아니겠어요? 우리나라 옛말에 사람이 태어나면 한양, 서울에 보내고 말이 태어나면 어디로 보내라고요? 제주도로 보내라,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곳에 가야 출세할 수 있고 그곳에 가야 잘 살 수 있기 때문이고 그곳에 가야 많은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이죠. 예수님 당시에 예루살렘은 성전이 있는 곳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까? 거기에 뭐 고관대자들, 부자들이 거기에 다 살고 있고 그곳에 많은 세상 사람들이 있는 곳입니다. 정치, 종교, 사회, 문화, 군사의 집합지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예루살렘 가서 주로 사시거나 그렇게 하지 않은 거예요. 그렇다고 예수님이 태어났던 고향인 베들레헴에도 가지 않은 거예요. 근데 느닷없이 가버나움에 가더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왜 그럴까? 바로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성취하기 위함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구 장 일 절 이하에 보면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으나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예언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본격적인 사역을 주로 북쪽 갈릴리 지역에서 하셨던 것이에요. 예수님이 이 선지자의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의 말씀을 인용해서 이렇게 말씀해요. 마태복음 사 장 십사 절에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그렇게 하신 거예요. 갈릴리가 마치 이방 땅처럼 흑암에 앉은 백성들처럼 사망에 처해 있는 인생들처럼 그렇게 있었어요. 그들에게 참빛이신 예수님께서 가셔서 생명의 복음을 전파하셨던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소외되고 흑암에 앉은 인생들에게 우리는 생명의 복음을 전파해야 돼요. 사람이요, 등 따시고 배부르면요 복음을 안 들으려 합니다. 예수님을 안 믿으려 합니다. 그러나 마음이 상해 있고 외롭고 고통받고 소외받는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예수님의 사랑과 생명의 빛이신 복음을, 진리를 가르쳐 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 영혼들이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을 받아들일 수 있다 하는 것이죠. 셋째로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가신 이유가 뭘까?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뜻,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게 뭐냐? 이 가버나움이라 하는 말의 뜻이 뭐냐면 긍휼의 마을이라 하는 뜻입니다. 사람에게 적용하면 긍휼의 사람이라 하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인간을 향하여 어떤 마음을 품고 계신가? 긍휼의 마음을 품고 계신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향하여 한없는 긍휼의 마음을 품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실 이유가 없는 거예요. 죄인된 우리들이 멸망의 길로, 지옥의 길로 가는 것을 불쌍히 여기시기에 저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가신 것도 바로 긍휼의 마음을 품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곳에 가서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니 그 교훈을 듣고 사람들이 깜짝 놀라게 된 것이에요. 바리새인과 율법사들은 그냥 율법의 무거운 짐만 주었는데 정죄의식에 빠지게 했는데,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것은 마음의 자유를 주고 평강을 주고 진리의 깨달음을 주는 귀한 말씀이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런 이유로 가버나움에 가셨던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다른 사람, 다른 영혼에 대한 긍휼의 마음을 품고 살아야 되겠어요. 고정관념이나 편견과 선입견을 갖지 마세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소망을 주어 생명을 주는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 예수님을 가르치고 전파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각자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